지금 이야기를 올려서 코딩을 문화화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유로 코딩 주간에서는 로봇 춤을 추더라고요. 그래서 봉선초 아이들도 여러분도 아시죠? 혁신은 문화죠. 문화로 그 아이들과 함께 코딩 춤을 췄어요. 이걸 제가 한 달 동안 막 만들어 힘들게 하니까 수요일 밴드가 한 시간 만에 이 노래를 작곡해 줬어요. 예, 컨셉은 똑같아요. 그 코딩, 허리 돌리는 것처럼 코딩이 쉽다. 그 다음에 세계로 뻗어나가는 코리아의 그 기운을 상징하는 한국 코딩 주간에서 올해도 이제 코딩 주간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우리 이제 봉선초 곳곳에서 담임 선생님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학부모님들도 학예회 때 했어요. 지금 학부모님들도 하도 애들이 학예 연습을 안 하니까 선생님이 이름을 학예 라고 했더라고요. 교장 선생님이 선생님도 학예를 안 하니까 학예 애들한테 학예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요. 이거를 하면서 선생님들이 이 코딩 춤을 다 모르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배운 영상, 요즘 거꾸로 학습하는 배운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러면 이 링크만 선생님들한테 문제 해결, 이 링크만 컴퓨팅을 이용해서 유튜브 링크만 선생님들한테 드렸죠. 그러면 선생님들은 이 링크를 아 코딩 선생님 진행한다 라고 해서 이거를 아이들이 이걸 보는 거예요. 이게 지금 과학 수업 시간인데
쉽죠? 이것을
애들이 이렇게 다 앉아있어요. 선생님 뭐한가? 조용해라. 선생님 지금 배운 영상 찍고 있어. 그래가지고
이용해서 자유롭게 움직이면 됩니다.
그래서 애들이 보는 상황에서 배운 영상을 만들어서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서 이제 선생님들이 그 유튜브 영상으로 아이들에게 보게 하고 자기 아이들 연습시키고 이제 이 초 자기들 찍은 거 이 초씩 모아가지고 이제 만든 영상이에요. 그러니까 문제 해결을 저는 그런 식으로 했어요. 원래는 이게 지금 그 뭐죠? 메이커 그 뭐죠? 우리 영화 만들 때 그 영화 이렇게 만들었어요 하는 건데요. 원래 컨셉은 이거였어요. 코딩은 즐겁다, 재밌다, 아이들의 상황을 막 표현해준다. 지금 이 학생은 이제 육 학년 됐는데
지금 지금쯤이면
반응이 너무 좋아서
지금쯤에 내 얼굴 블러 처리해 주세요.
원래 이제 실패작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원래는 이제 아이들하고 코딩 춤을 이야기를 하는데 또 이때는 또 유튜브가 빠르네. 유념한 학생은 이 친구를 잘 보세요. 이 친구를.
네, 실패해죠. 이렇게 코딩이 잘못되면은 실패하는 걸 고치는 거를 코딩 말로는 디버깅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자기의 그 자기의 마음을 충분하게 담아서 자기를 몸으로 코딩을 하는 거죠. 이렇게 코딩을 충분하게 마음, 몸으로 담은 애는 이제 이런 소, 이런 그 춤이 나오는데 되게 로딩 중이 엄청 크게 보이네. 예, 이걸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은 이 필이 있는 민족이에요. 우리는 꽂히면은 제대로 가요.
이야.
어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네, 끝났다고 전화가 왔습니다. 네. 그, 그 여러분들의 그 나름의 결대로 앞으로 어, 소프트웨어가 왔을 때, 교육이 왔을 때 그 여러분의 그 여러 가지 목표부터 방법, 그 다음에 사례까지 말씀을 올렸는데요. 여러분의 결대로 이걸 진행을 했으면 좋겠고요. 애프터 서비스를 앞으로 예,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생하셨습니다.
대단한.